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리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구독자 100명 정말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100명 기념 겸 해서 새해 첫 영상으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프리즘 비커, 디럭스 프리즘 비커인데요. 자, 이거를 전에 중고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한국판 프리즘이랑 같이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촬영을 언제 할까 했는데 구독자 100명 됐을 때 깔끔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새해 첫 영상으로 가면라이더 리뷰 하고 싶어가지고 보류해놨죠. 그럼 모두 가죠. 자, 일단 리뷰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걸 중고나라에서 구매했기 때문에 박스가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프리즘 비커 자체에는 이렇게 프리즘 비커 본체 하나랑 이렇게 프리즘 메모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제 프리즘 메모리가 왔을 때부터 살짝 상태가 좋진 않아요. 이게 꽉 눌리면 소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촬영 때 조금 조심히 누르거나 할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거 프리즘 비커 자체는 건전지가 하나도 안 들어가요. 이게 일단 보시면 방패와 칼이 결합된 느낌이죠. 옛날에 유캔도 비슷하다는 느낌. 여기 버튼이 하나 있고 여기도 버튼이 있습니다. 일단 이 버튼을 누르면 칼을 발도할 수 있게 돼요. 일단 칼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칼은 가운데 X자가 써있고 뒤에 X자 버튼, 앞에 이게 눌리는 버튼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고정을 푸는 버튼. 여기가 빛이 들어오는데 이 빛은 지금 나오는 건 아니고 여기 또 유리로 되어 있는데 이 유리판이 어떻게 쓰는 거냐면 프리즘 메모리 이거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 뒤에는 금빛 X자, 그 다음에 앞부분은 여기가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꽤 오래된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가 살짝 찢어져 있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나중에 본드를 붙이든 해서 보강해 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은 프리즘 비커의 쉴드 부분. 쉴드 부분을 보면 여기 실린더 부분 가운데 중앙이 움직이게 되는데 이렇게 해서 4개 동시에 맥시멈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데 쓰입니다. 각 슬롯마다 메모리를 하나씩 꽂을 수 있고 딱 그게 끝이에요. 일단 이걸로 방어를 하는 순서고, 이렇게 사이클론 메모리, 히트 메모리, 루나 메모리, 사이클론, 히트, 루나 한 다음에 여기 바디 메모리를 꽂는데 제가 3개 다 없어요. 사이클론 없고 히트 없고 조커 메모리가 없어요. 제가 이걸 중고나라에서 구매했을 때 이렇게 루나 메모리 받았는데 그 외에는 없어가지고 사용할 기믹은 일단 이 메모리 4칸에 전부 다 넣어서 쓸 수 있는데, 해보기 전에 이걸 사면 거의 이걸 사는 이유가 이거죠. 이 메모리 때문인데 이 메모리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보고 가시죠. 처음 누르면 아이고, 스컬 니가 반응하지 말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무지개빛으로 빛나고 프리즘이라고 빛난 소리가 납니다. 얘 특징이 있어요. 지금 이것만 가지고는 이게 끝이긴 한데 되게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일단 얘 하나로 음성이 되게 많아요. 얘 하나가. 그래서 다른 애들이랑 보면 이 속 내용이 좀 달라요. 배선이 좀 더 많죠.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그래요. 아, 안돼. 조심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해보기 전에 실드 기믹 먼저 해야죠. 일단 좀 뒤로 가자. 이거를 좀만 크게 볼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보면 뭐야 이거 왜 이래. 죄송합니다. 깜짝 놀라셨. 아, 됐다. 아, 방송사고가 있었는데 일단 이렇게 좀 큰 렌즈 상태에서 보도록 하죠. 넘어가지 말고 이 슬롯마다 꽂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메모리들을 제가 디럭스 메모리가 과거 리뷰했던 스컬과 이터널, 그리고 이번에 받아온 루나랑 프리즘이 있어요. 일단 4개 맞으니까 이걸 4개 꽂아보도록 하죠. 일단 순서가 제가 알기로는 사이클론, 히트, 루나, 조커. 그러니까 작중에서 그렇게 쓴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거에 맞춰서 넣어보죠. 그리고 조커, 루나, 그리고 프리즘까지. 그리고 이 가운데 버튼 누릅니다.
이렇게 한 번에 맥시멈 드라이브가 되는데 얘가 스컬은 참고로 맥시멈 드라이브 음성이 없습니다. 탈각 소리만 떴어요. 총에다 쓰는 거라 원래. 이거 외에도 검을 발도해서 쓰는 필살기, 이거 돌아가는 게 검을 발도할 때도 되는데 하나 문제가 있어요. 그 대신 검을 발도를 했을 때 이게 움직이는데 이쪽 부분이 제게 슬롯이 안 움직여요. 이걸로 뽑았을 때. 그래서 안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죠. 이제 이거를 발도해서 검 상태에서 필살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필살기를 보기 전엔 프리즘 메모리로 꽂으면 이렇게 나오죠. 아, 참고로 아까 이 쉴드를 이렇게 닿아줬을 때 아까 말했던 X자 부분이 이 가운데로 가서 이런 메모리를 꽂았을 때 이렇게 이 방향대로 빛이 모여들게 됩니다. 근데 빛이 약해가지고 좀 잘 안 보여요. 일단 이렇게 프리즘 메모리를 장착한 검 형태, 버튼을 누르면 초록빛부터 시작해서 푸른빛으로 변하면서 칼 의미 하나, 칼로 베어버리는 듯한 소리가 나오면서 한 번, 그리고 푸른빛에서 보라빛으로 변하면서 뭔가 프리즘이 비리링한 것 같은 느낌? 마지막에 바로 이렇게 맥시멈 드라이브가 나옵니다. 프리즘 메모리로 사용해서 하는 건데 이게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는 거냐면 여기 버튼이 눌린 후에, 여기 아니고 여기 버튼이 눌렸을 때 얘는 아무 소리가 안 나요. 그 대신 이렇게 음성이 나는데 이거가 검이 없으셔도 드라이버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로스 드라이버. 일단 로스 드라이버 단품 얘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꽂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그냥 이렇게 냅두면 다른 음성이 나오는데 왔다 갔다 하면 아까처럼 칼 소리가 나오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드라이버랑 메모리만 가지고 이렇게 필살기 쓸 수 있고, 한 가지 더 기믹이 있는데 바로 이거를 자 해보죠. 잠시만요. 자 이렇게 프리즘 메모리, 제발 그만 떠 고쳐왔는데요. 이걸 제가 이게 좀 오래됐는지 그 판매자분이 한번 분해해 본 적이 있었나봐요. 이 전선들이 좀 눌려 있다 보니까 가끔 이거 아예 본체 분리를 해서 펴주는 작업을 계속 해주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도 할 땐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 이 상태 안 좋다 보니까 로스트 드라이버 조심히 넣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로스트 드라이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믹이 있어요. 뭐야? 갑자기 로스트 메모리. 어? 친구? 잠시만요. 로스트 드라이브가. 아, 이걸 잠시 분해를 했었는데 로스트 드라이버가 걸려있네요. 나사못을 좀 다시 조여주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려나? 왜 걸리지 왜? 뭐야 이거? 이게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닌가? 맞는데? 왜 걸고 이거? 됐다. 이렇게 프리즘 아무 소리도 안 나죠. 이게 이 대기음이 없는 소리가, 이 이유가 저 칼에 꽂는 거라서 그래요. 이걸 넘기면 뭔가 파파파팍 이런 듯한 음성만 나올 뿐 딱히 변신음은 프리즘 메모리는 따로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냐는 아니죠. 가면라이더 더블에서 마지막 칼 익스트림, 그러니까 사이클론 조커 익스트림이 필살기 때 어떻게 썼습니까? 슬롯으로 마지막 해줘야죠. 필살기 고!
자, 솔직히 이걸 위해서 저는 이걸 산 겁니다. 솔직히 그냥 사고 싶었던 이유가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끝내기 전에 한번 해봐야죠. 그래도 소리가 별로 안 나온다고는 했지만 그래도 자세는 완벽하게 프리즘 메모리를 꽂고, 잠시만요. 이 고무가 원래 이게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안 붙어 있으니까 계속 튀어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꽂고 두 개만 꽂죠. 스컬. 잡고, 자, 이렇게 했는데 음성이 잘 안 나오죠. 오래된 거라서 그렇습니다. 아, 이걸 제가 좀 억지로 넣었더니 얘도 말을 안 듣네요. 휴. 아, 이건 제가 고무분을 잘라내든가 해야 되겠어요. 고무 좀 올라온 게 신경 쓰이네. 자, 그러면 영상을 끝내기에 앞서 일단 고무 자세 꽂아놓고, 자, 지금까지 프리즘 메모리랑 프리즘 비커의 리뷰였고요. 앵글이 좀 됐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도록 하고요. 구독자 100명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발전해 나갈 제리가 되도록 하겠고, 그럼 전 이만 여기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트위치 팔로우까지.